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다룰 주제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보니까 진짜 흥미롭던데요. 우리가 보통 집에서 쓰는 전압계 같은 거 보면 딱 숫자가 나오잖아요. 뭐 이백이십 볼트 이렇게요. 근데 교류 전압은 계속 오르락내리락 변하는데 어, 어떻게 하나의 값으로 딱 보여주는 걸까요? 오늘 바로 그 비밀, 실효값이라는 거에 대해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이게 그냥 평균값하고는 또 다르다고 들었어요.
네, 아주 좋은 질문으로 시작해 주셨네요. 맞습니다. 교류는 계속 변하니까요. 어떤 값을 대표로 할 거냐, 이게 음, 중요했죠. 단순히 파형의 뭐 수학적인 평균값, 이건 사실 정현파 한 주기로 보면 영이거든요. 아니면 그냥 제일 높은 지점, 그 최대값만 가지고는 이 전기가 실제로 얼마나 일을 하는지 알기가 좀 어려워요.
아, 일을 한다는 관점. 오, 되게 중요하네요. 그럼 실효값이라는 게 결국 그 일의 양, 이걸 기준으로 삼은 값이다. 이런 건가요?
자료 보니까 직류랑 비교를 하던데요.
네, 바로 그거죠. 실효값, 알엠에스 값이라고도 하는데 핵심 정의가 딱 그거예요. 어떤 저항에 교류 전압을 걸었을 때 열이 발생하잖아요.
음,
바로 그 열과 똑같은 양의 열을 내는 직류 전압의 크기, 이게 실효값입니다. 그러니까 막 변하는 교류지만 얘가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힘을 내는지 그 효과를 보여주는 값이죠. 뭐랄까, 직류로 환산한 값이라고 생각하면 좀 쉬울까요?
아하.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파형의 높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전달되는 에너지, 그 에너지의 크기가 기준이다. 와, 되게 실용적인 접근인데요.
자료에 최대값, 순시값, 평균값 이런 다른 값들도 나오던데 얘들이랑은 어떻게 다른 거죠?
최대값은 그냥 말 그대로 제일 높은 점, 그거 아닌가요? 네, 맞습니다. 최대값은 교류 파형이 찍는 가장 높은 전압값이고요. 그리고 이제 특정 순간순간의 값은 순시값이라고 부르는데 이건 뭐 계속 변하는 거고요. 평균값은 약간 혼동될 수 있는데 보통 정현파 교류의 반주기 평균이나 아니면 절대값 평균을 의미해요. 이게 최대값의 약 영 점 육삼육 배 정도 됩니다. 근데 말씀하신 대로 실효값은 이것들과는 또 달라요. 실효값은 최대값의 약 영 점 칠공칠 배, 정확히는 일 나누기 루트 이 배죠.
영 점 칠공칠 배, 영 점 육삼육 배. 어, 숫자가 좀 다르네요. 아, 근데 잠깐만요. 그럼 우리가 집에서 쓰는 이백이십 볼트가 실효값이라고 하셨잖아요. 그럼 실제 전압의 최고점, 그러니까 최대값은 이백이십을 영 점 칠공칠로 나눈 값, 계산해보면 약 삼백십일 볼트까지 올라간다는 건가요? 와, 생각보다 엄청 높은데요? 근데 왜 굳이 더 낮은 이 실효값을 기준으로 쓰는 걸까요? 최고점을 알려주는 게 뭐랄까 안전에는 더 좋지 않나 하는 생각도 얼핏 드는데요.
음, 바로 그 지점이 실효값의 중요성을 딱 보여주는 부분입니다. 왜 최대값이 아니고 영 점 칠공칠 배인 실효값을 쓰느냐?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전력 계산의 편리성 때문입니다.
전력, 파워는 보통 전압 곱하기 전류로 계산하는데 정확히는 유효전력 P equal 브이아이 cos 세타이지만요. 교류는 전압, 전류 둘 다 계속 변하잖아요. 이때 실효값을 사용하면 마치 직류 전력 계산하듯이 간단하게 평균 전력을 구할 수 있어요. W는 브이알엠에스 곱하기 아이알엠에스 곱하기 역률 이런 식으로요.
아하, 복잡한 교류 계산을 직류처럼 좀 쉽게 다룰 수 있게 해준다, 이 말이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전기기기의 소비 전력 표시라든지 아니면 전기요금 계산, 또 변압기나 전선의 용량 설계 같은 거 할 때요. 대부분의 전기공학 계산이나 실무 표준이 전부 이 실효값을 기준으로 합니다. 만약에 최대값을 기준으로 모든 걸 설계하면 실제로 평균적으로 쓰는 에너지보다 설비가 너무 과도하게 커질 수 있고요. 또 반대로 최대값 기준으로 기기를 만들었는데 실제 공급되는 전압의 실효값이 낮으면 기기가 제 성능을 못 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쓰는 이백이십 볼트라는 이 실효값 표시는 이 전압으로 평균적으로 이 정도의 일을 할 수 있다. 이걸 알려주는 가장 합리적인 약속인 셈이죠. 물론 안전규격 같은 걸 정할 때는 당연히 최대값도 고려해서 절연 성능 등을 설계하긴 합니다.
와, 그렇군요. 이게 그냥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쓰고 또 시스템을 합리적으로 설계하기 위한 일종의 공학적인 약속이었네요. 최대값이랑 실효값이 다르다는 걸 아는 게 안전에도 효율에도 다 중요한 이유가 있었군요. 정말 신기하네요.
네, 맞습니다. 이 실효값 개념은 단순히 뭐 전압계 숫자 읽는 걸 넘어서서요. 우리가 전기를 어떻게 이해하고 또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근간을 이루는 아주 중요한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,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교류 전압계에 뜨는 숫자가 왜 하필 실효값인지, 그리고 그게 그냥 단순 평균이나 최대값하고는 어떻게 실용적인 의미를 가지는지 아주 명확해진 것 같습니다. 결국 에너지를 측정하고 전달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찾으려는 그런 노력의 결과였네요.
네. 아무쪼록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께서 전기를 다루시거나 뭐 관련 정보를 보실 때 좀 실질적인 이해를 돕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처럼 실효값이 아니라 최대값을 기준으로 모든 전기 시스템이나 기기를 표시하고 사용했다면 어땠을까요? 우리 주변의 전기 환경이 지금이랑은 어떻게 달라졌을지, 효율성, 안전성, 아니면 뭐 기기의 크기 같은 것들 여러 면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을지 생각해 보는 것도 꽤 재미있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.